안녕하세요. 개발자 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코드들을 좀 줄여 보려고 해요. 일단은 이렇게 물리적으로 닫아서 줄여 볼게요. 왜냐면 반복되는 코드는 저를 불안하게 해요. 강조되고 반복되는 코드는 저를 불안하게 하기 때문에 요거를 네, 요거를 어떻게 하면 좀 반복 안 할 수 있는지. 일단은 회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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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황색, 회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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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황색. 오케이. 왠지, 왠지 느낌상 적어도 이 네 줄은 네, 하나, 둘, 셋, 넷. 네 줄은 이런 식으로 키 패스해서 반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열어보면 버튼 하나, 그리고 둘, 셋, 넷. 일단은 요것들을 한 줄을 주석 처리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 날아가겠죠. 요거까지 한번 놓고 볼까요? 한 줄이 날아갑니다. 자, 그리고 우리는 다시 살려놓고 이거죠. Hstack을 넣어놓고 이렇게 일단 데이터가 없죠. 네. let 음, 데이터 마음에 안 들어. private let number data라고 할까요? 버튼 데이터. 아, 그나마 낫네요. 버튼 데이터 다 string으로 받을 거고요. 이렇게 칠 그리고 팔 그리고 구 그리고 X, 대문자 X 이렇게만 놔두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버튼 데이터 넣었고요. 네. 음, trailing closure path parameter of type horizontal alignment that does not accept closure. 뭘 받지 못한 걸까요? 한번 볼까요?
For each 버튼 데이터 받았고 아이디는 self 데이터 받았고 얘는 코드, 이건 뭘까요? edit. 이렇게 하면 음 맞는데 이렇게 넣어볼까요? 같은 문제인지. 그렇군요. accept closure를 할 수 없다고 합니다. 일단은 요게 문제가 있네요. 그리고 여기에 데이터를 받아올 row in 으로 해 놓고 hstack이 바깥에 있어야 되는군요. 네, hstack이 하나 있고 그 안에 버튼이, 와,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? 네, 이 버튼 하나만 네, 가져다가 넣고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코드가 난리가 났군요. 음, 지웁니다. 과감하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주석 뭐 나중에 살리면 되죠. 일단은 이렇게 뭘 했냐면요. 이 hstack 안에 반복되는 코드가 네 개가 있잖아요. hstack 안에 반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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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복 되는 애를 여기서 넣은 거죠. For each row in, 아마 이 텍스트가 이렇게 row가 들어가면, 그쵸, 칠, 팔, 구, 그 다음에 x가 나오죠. 그리고 이 버튼은 다 칠만 동작하니까 요것도 좀 고치긴 해야 될 거예요. 근데 그래도 그래도 일단은 뭔가 코드가 줄어들었다는 거에 만족을 하면서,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는 데이터 바깥에 또 한 번의 반복을 하는 거죠. 우리는 이 vstack 밑에 hstack이 반복돼요. 뭐냐면 이렇게 생긴 게 사실은 요런 식의 구조였던 거죠. 요렇게. 그리고 그 밑에 줄은 자, 이해되시나요? 여기 보면 사, 오, 육, 그 다음에 빼기, 그 다음에 일, 이, 삼, 그 다음에 더하기, 마지막 건 필요 없고 에러 메시지를 빨리 없애고 싶네요. 얘는 영, 영, 점, equal. 자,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되고, 자, 한 번 더 없앨 수 있어요. 버튼 데이터에 id self, 그 다음에 얘는 하나의 라인이라고 하죠. 라인. 자, 뭐냐면 첫 번째 반복문에서는 얘를 불러서 여기다가, 두 번째 반복문에는 그 다음 걸. 그러면 첫 번째 오는 게 칠팔구 엑스겠죠? X가 여기 오겠죠? 그러면 걔를 가지고 뭘 할 거냐면요, H스택을 반복시킬 거예요. 요렇게. 그럼 버튼 데이터가 아니고 라인이겠죠? row. 그리고 얘를 다 없애버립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자, 첫 번째 버튼 데이터에서 하나 가져와서 칠팔구 엑스를 여기다가 넣어주고, 이 칠팔구 엑스를 가지고 버튼, 버튼, 버튼 이렇게 그리는 거죠. 물론 이 회색으로 된 애들은 다 칠만 나오겠지만 그래도 일단 코드가 굉장히 간결해졌죠. 자, 이렇게 놓고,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V스택에 지금 이 Hstack, 요 글자죠. 요 글자 안에 있고 그 위에 C 버튼 이것까지 넣어주죠. 네. 나중에 그릴 때 그리더라도 C 그리고 네, 슬래시 그리고 퍼센트 그리고 뭐 넣었죠? 우린 달러 콤마 넣고 이 hstack도 날려줍시다. 네. 어때요? 조금 생각하는데 복잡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뭐 코드의 성능 이런 것들은 좀 복잡할 수 있긴 하지만 일단은 우리는 여기에다가 우리 데이터를 다 넣어주고 얘네들을 하나씩 꺼내서 하나씩 꺼내서 한 라인을 꺼내고 그 중에 한 개의 버튼, 네, 라인에서 그냥 아이템이라고 하죠. 아이템을 꺼내서 그 녀석으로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채워 놓았습니다. 한결 코드가 간결은 해졌죠. 좀 복잡해질 수는 있어도. 네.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다 같은 버튼이 아니잖아요. 숫자 버튼도 있고 뭐 플러스 버튼도 있고 그 다음에 요런 다른 기능을 하는 버튼들이 있으니 얘네들을 한번 성격별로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.